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박 바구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딱히 다른 건 다 하던 이벤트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뭐가 나오는지 짐작도 안 되고 이런 설명에 비해서 들어가는 재원 자체는 좀 많아서 뭐가 나올지 제가 대표로 한번 뽑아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막대 사탕만 있어도 되는 줄 알았는데 막대 사탕이랑 눈알 사탕 두 개 다 1000개씩 있어야 뽑을 수가 있어요. 계정당 하나긴 한데 제가 뽑는 거 한번 보시고요. 뭐가 나오는지 보시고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뽑아봅니다. 어디 있냐? 여기 있네요. 호박바구니. 자, 뽑아볼게요. 좋은데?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? 이것도 10개씩 주고, 이거 200개. 펫조각 상자. 나 이거 99개 있는 것 같은데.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뭐가 나올지 확실치 않은데 한 이 정도 주는 거면 저는 괜찮네요. <laughs> 다 사라졌네. 어쨌든 이렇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나오는 거 보니까 나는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, 뽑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즐겁게 마세요. 안녕.